Hello everyone. 자, 여러분 Lesson 3 Enjoy Music from Around the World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새롭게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클래스팅에 오늘 류이나 선생님께서 Listen and Speak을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책을 딱 가지고 강의를 들으면서 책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푼 것을 확인하고 난 후에 선생님이 상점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 듣고 나서 클래스팅에 답글을 올려주세요. 한 명당 이번에는 점수를 조금 높여서 10점씩 해서 여러분들 들은 사람 올린 거 counting해서 점수로 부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새로운 단어부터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hant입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단어 유인물. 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쌤이 미리 나눠준 반은 들고 있을 것이고, 수업 시간에 아직 받지 못한 학생은 요걸 그냥 바로 들으면 됩니다.
Age.
Age, 나이.
Click.
Click, 클릭하다.
Energy.
Energy, 기운.
Difficult.
Difficult, 어려운.
Mind.
Mind, 마음.
Museum.
Museum, 박물관.
Online.
Online, 온라인의.
Order.
Order, 주문하다.
Prefer.
Prefer, 선호하다.
Rap.
Rap, 랩.
Rhythm.
Rhythm, 리듬.
Salsa.
Salsa, 살사.
Sitar.
Sitar, 시타르.
Style.
Style, 방식.
자, 봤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단어를 하나 one by one으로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들어보세요.
Click.
네, 클릭입니다. 클릭하다. 우리 마우스로 클릭하는 것도 있고, 그죠? 클릭입니다. 자, 두 번째.
Energy.
자, 에너지입니다. 에너지죠, 그죠? 에너지, 에너지입니다. 자, 그 다음.
Especially.
Especially입니다. 특히라는 뜻입니다. 특히.
Especially.
Especially입니다.
Mind.
자, mind입니다. 마음이죠, 그죠? Mind입니다.
Mind.
Mind입니다.
Online.
자, 온라인이죠. 그죠? 우리가 온라인 반대말 뭐라 합니까? 그렇죠. 오프라인.
Online.
오프라인이라죠. 그죠? OFF, 온라인입니다.
Order.
Order, 주문하다입니다. 자, 그래서 order, 주문하다. 요 단어 중요하죠. 그죠? 그 다음에 order가 어떤 뜻이 있냐면 여러분들 그 왜 순서라는 뜻 있죠. 그죠? 그래서 순서라는 뜻이 있지만 우리 상가에서는 order가 주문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Prefer.
자, prefer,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뜻입니다. Prefer입니다.
Prefer.
Prefer, 그죠? Prefer. 자, 그 다음
Rap.
랩입니다. 음악의 일종이죠. 음악 종류의 장르 중에서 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랩입니다.
Rhythm.
리듬입니다. 리듬이죠. 우리말 그대로 리듬입니다.
Salsa.
살사 마찬가지입니다. 춤의 일종도 되고 음악의 살사 음악이 있죠.
Salsa.
그죠? 그래서 살사입니다.
Since.
자, since 하면 뭐뭐한 이후로, 이래로.
Since.
자, since 뭐뭐한 이후로, 이래로.
Sitar.
자, sitar 하면은 요거 지금 여러분들 좀 생소할 겁니다. sitar 하면은 우리가 악기의 일종으로 기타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남아시아에서 쓰는 기타와 비슷한 악기를 sitar 하는데 우리가 시타르라죠. 시타르, 그죠? 시타르. sitar 발음은 sitar입니다.
Style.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의 스타일입니다. 우리 야, 니 스타일 참 좋다 이런 말 쓰죠.
Style.
그죠? 스타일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제 중요한 단어가 쭉 지나가는데 비단 요 단어 말고 또 여러분이 봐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Click.
그래서 잠시 지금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단어가 있는데 이 유인물을 여러분들이 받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클릭 조금 전에 했습니다. 클릭하다. 자, 2번을 한번 보세요. 결정하다 라는 게 있습니다. 결정하다. 그래서 decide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따라해볼까? decide. 그렇죠. decide입니다. 자, 그러면 결정하다, decide. 그 다음 우리가 결정, 결심, 결정 뭐 있죠? 결정. Decisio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명사형인데 D E, 자, D, 자, 볼까요? D E C I S I O N, decision이라는 결정 명사형이 있는데 일단 한번 봐두고, 자, 그 다음 enter입니다. 들어가다. 다시 발음해 볼까요? enter. 그렇죠. 참가하다, 들어가다. 자, 조금 전에 especially 특히 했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보세요. 자, ever, ever 언젠가 이전에 라는 뜻입니다. ever 언젠가 이전에. 그죠? 자, 그 다음 6번도 지금 새롭게 나왔습니다. exactly입니다. exactly. 정확히. 그죠? 맞아. 그래, 정확히. exactly입니다. 자, 그 다음에 7번도 새롭게 나옵니다. follow입니다. 따르다. 그죠? follow me. 나를 따라라. 자, 그 다음 garbage 쓰레기 나왔습니다. 자, garbage가 쓰레기인데 이거 말고 또 우리가 T로 시작하는 거 뭐 있죠? 그렇죠. 지금 대답이 탁 나온 학생이 있습니다. trash가 있습니다. trash, T-R-A-S-H, trash. 그죠? 자, 그 다음 mind는 아까 했고 음악가 musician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musician. 그렇죠. musician. music이 음악이잖아. 그죠? 그래서 musician 음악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에 노트북입니다. 공책입니다. 노트북 공책. 온라인 나왔었고 order 주문하다 나왔었고 prefer 선호하다 나왔습니다. rhythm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16번 보세요. seem입니다. 뭐뭐인 것 같아. seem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간단한 뭐가 있죠? simple 있습니다. 간단한 simple. 자, 그 다음 뭐뭐부터 뭐뭐 이래로 아까 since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다? steel 강철입니다. 강철. 철, 강철, steel. 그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습니다. trash 혹은 쓰레기가 뭐 있다? 여기 있죠? 어디 있습니까? Garbage가 또 쓰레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chant에 있는 단어, 그 다음에 아까 우리 CD에 있던 단어, 그 다음 여기에 있는 단어 전부 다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요 유인물을 주는데 이 유인물에 있는 단어를 5번씩 적는 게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강의를 들으면서 적어 오든지 아니면 일단 요 5번씩 적은 사람에 한해서 선생님이 강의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 요 단어 강의, 참 강의가 아니고 단어 강의 꼭 반드시 듣고 클래스팅에 글 남겨주세요. 오케이, 바이바이.